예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예, 미치광이 오늘도 왔습니다. 지금 오랜만에 왔는데 지금 배팅은 40만원으로 배팅을 해놨고요 형님들. 네, 300으로 스타트 했습니다. 두 구멍 바로 가고요. 7클로버 4. 나쁘지 않은 패야 형들. 여기서 오늘의 운세 더블 한번 쳐봅니다 형들. 간단하게 장으로 가자. 높은 걸로. 장으로 좋다 형들. 그럼 이거 눌러놓습니다 형들. 더블 친 거 안전하게 20 만들어놨으니까 억까만 당하지 않는다면 10에서 장만 안 나오면 돼. 장만 안 나오면 돼. 12 찍고 19로 예, 저건 먹게 됩니다 형들. 좋아 좋아. 더블 친 거 먹었으니까 형들 수익 좀 봤잖아. 이건 죽더라도 이거 먹었으니까 됐지 형들. 일단 두 번째로 가고요. 두 번째 판에서도 또 수익을 봐야 됩니다 형들. 이거 마담 좋아, 마담 좋아, 마담. 진작에 마담이 이게 한 구멍을 했어야 된다는 거야 형들. 바로 그건 내가 눈치를 못 채지. 일단 사이드 좀 먹었고요. 17만원 인출. 인출을 때릴까? 에, 인출 때립니다 안전하게. 이거 해갖고 32만원 거의 본전치기고, 에, 이것까지 먹는다면은 좀 챙깁니다 수익. 봐보자 봐보자 숫자로 20이네. 이러면 솔직히 말해서 조금 잃었죠. 야 진짜 아까운 거 3 of kind가 또 지나간다 이렇게. 아, 좀 아쉽네. 마담 에이스가 또 깔리고요. 터지지 마봐 일단. 예, 싹 다 안 죽었고 둘 다 살립니다 그냥 형들. 둘 다 스탠드 눌러갖고 둘 다 먹게. 지금 둘 다 눌러놨는데 여기서 한 번에 안 끝나고 13 찍고 13 찍고 한 번 더 17. 야 이거 살아남네 그래도 형들. 이거 살아남았으니까 형들 이거 합쳐줘야지. 사이드 조금 더 해가지고 합쳐줍니다 이거. 6다야. 또 에이스를 줘버렸다. 터지지 마봐. 그래 터지지 마봐. 숫자 열어 뒤에. 야 이번엔 터지네. 괜히 한 구멍을 바꿨습니다 형들. 이거 괜히 한 구멍으로 바꿨어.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. 또 나눠야 돼 이거. 오늘 한 구멍 두 구멍 딱 안 좋네 형들. 아, 아까 한 구멍으로 처음 판 하고 한 구멍으로 합칠 수가 없지 그거는. 킹 좋아. 7, 8. 요것도 승부 들어가자. 어쩔 수 없다 지금. 승부를 계속 봐야 됩니다 이거. 장으로 가자. 장으로. 에이스 좋아. 21 만들어냈고 여기서 장 나오면은 둘 다 먹습니다 형들. 21에다 18이기 때문에 장으로 가자. 한 번에. 18이네. 요건 비기고 요건 먹었습니다. 요거라도 살린 게 어디야.
거의 본전치기 하고 있고요, 형들. 흐름이 지금 왔다갔다 하는데 여기서 올라가 줘야 됩니다. 좋아, 스트레이트. 여기 또 더블 들어가, 형들. 여기 또 더블 넣습니다, 형들. 군대 오버닥이라서 그냥 버스트 바라보고 넣는 거야.
Shows 5 by
12. 버스트 바라보고 낮은 거 하나 뺐잖아. 뒤에 높은 거 나오고 여기 15 맥시멈 찍고 가보자. 설계대로. 11. 와, 미들 하나 더 뽑아라.
21, better luck next round, that's open.
이러면은 좀 달라지는데 얘기가, 형들. 일단 마지막 카드고 새로운 덱이니까 형들 여기서 한번 걸어봅시다. 어쩔 수 없다 이거. 이거 돈이 안 돼가지고 여기는 마지막에 못 걸었어요. 요 한 판에 모든 거 걸어야 됩니다, 형들. 오하트, 구스페이드, 뭔데, 8. 야, 이거 스트레이트 다행이다, 형들. 이거 페어 나왔으면은 못 먹었어. 근데 스트레이트라도 먹은 거야, 형들. 이거 지금. 일단 18히트 치고요. 장 하나 뽑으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. 뽑고 올라가자. 장 하나 뽑고 올라가자. 10도 좋아. 이제 다 가능해. 이제 8, 9, 10 에이스까지 가능해, 형들. 5대5 싸움이다. 5대5 싸움. 8, 9, 10 에이스까지. 14인데 5대5 싸움인데 이거 한 장 더 받아. 눌러놓고 미리. 사이드 이거 먹었으니까 눌러놓고요. 한 장 더 받아. 6, 7 8이네. 이게 터지네.
Sunset is very to a straight dealer shows 10.
야, 여기서 장에서
19.
두 개 다 부러진다고.
Next round, that's open.
갑자기 야, 멘탈이 나간다, 형들. 진짜 이거 멘탈이가 나갑니다, 형들.
Shows 10.
여기 살아남을 수 있을까, 형들? 8인데 1, 2, 3 9네.
17.
어쩔 수 없이 눌러놓습니다. 이거 저거 장 나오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지. 2, 3, 4, 5, 6 한번 찍고.
Shows 20,
야, 여기서 부러지네.
open.
오늘은 뭐 300 들고 와갖고 뭐 한 게 없는 것 같아, 형들. 맞잖아. 아, 미치광이 지금 요즘 흐름도 안 좋고 좀 그래서 좀 며칠 쉬다가 온 건데 오늘도 안 되네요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겠습니다, 형들. 아, 좀 이제 큰일 났어. 이제 시드도 떨어지고.